오케이. 여러분 책 이제 164페이지 기본 조동사. 여기서부터 시험이에요. 알겠죠? 기본 조동사. 우리가 서법 조동사가 뭐 한다 했어요? 문장에 의미를 보충해 준다 했지. can이나 may나 mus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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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의미를 보충해 준다 해서 서법 조동사라겠지? 그 중에서도 서법 조동사 중에서도 can이나 may나 must를 우리가 기본 조동사라고 해요. 왜 그러냐? 우리가 봐봐봐. can 보니까 168페이지 한번 봐봐요. 아, 166페이지 봤어요? 4번에 보니까 뭡니까? 추측이 있어요. 추측 동그라미. 자, may를 보니까 166페이지 봤죠?
네.
쭉 넘어가서요. 167페이지 보니까 2번에 추측이 있죠.
네.
동그라미. 그 다음에 must 168페이지 보세요. 자, 169페이지로 넘어오니까 5번에 강한 추측이 있죠. 의미를 보충해 주는데 이 can이나 may나 must는 추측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 무슨 의미? 추측. 그래서 우리가 이걸 기본 조동사라고 한다. 알겠지? 자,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이건 암기하고 있어요. cannot be는 뭐뭐 일리가 없다야. may는 뭐뭐 일까요? maybe 아마도 그러죠. 자, must 뭡니까? must be 틀림없다 이런 뜻인데 이렇게 기본 조동사에 동사의 원형이 왔을 때는 현재 사실의 추측이야. 근데 해석 스킬이거든 나중에. 자, 이게 have pp하고 붙었다. 뭐가 붙었어요? have pp. 기본 조동사 have pp가 오면 과거 사실의 추측이야. 알겠니? Cannot have pp 뭐뭐 했을 리 없다. 그냥 모르면 그냥 암기해버리면 cannot have pp 뭐뭐 했을 리 없다. 자, may have pp 뭐뭐야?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알겠지? 자, 무슨 사실의 추측이라고? 과거 사실의 추측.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책에 없어요. 이건 책에 없는데 여러분 다 암기하세요. 알겠죠? have pp 조동사의 have pp야. Cannot have pp 뭐라고? 뭐뭐 했을 리 없다. 과거 사실의 추측. may have pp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알겠지요? 자, must have pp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 Should have pp는 근데 여기서부터는 기본 조동사가 아니지. 됐죠? 이건 거짓말이야. 내가 그것을 했어야 했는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 Should have pp. 자, need not have pp 뭐뭐 해야 됐었는데 못했다. 뭐뭐 할 필요가 있었는데 못했다. 자, had better have pp 뭐뭐 했다면 더 좋았다. 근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 알겠지? 다시 조동사라는 건 뭐다? 의미를 보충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문장은 단어의 숙어처럼 암기하세요. 뭐처럼 암기한다? 숙어처럼. 그래서 문장을 다음에 풀어볼 때 선생님이 이걸 할 때 have pp가 무슨 뜻이냐? 했었을 리 없다. 알겠지? Should have pp 했었는데, 자, 했어야 했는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 저번 주에 단어 암기해야 되는데 못했어요. 이러고.
이해됩니까? 자, 여러분 어디다가 딱 기본 조동사 편에다가 조동사의 자, 어떻게 관용적인 표현 이렇게 갖고 써놓으세요. 책에는 안 써놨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갈 거예요. 알겠죠? can은 뭐니? 자, 나는 can 생각하면 왜 배기성이가 생각나지? <laughs> 비겁하다, 욕하지 마, 그죠? 난 배기성이가 생각나, can. 자, can은 뭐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능력이나 가능, be able to. 자, 허가, 추측, 강한 의혹. 자, 이거 그림은 뭐냐면 허드슨강의 기적이라고 합니다. 허드슨강의. 자, 언제가 미국에 이거 빌딩 받아버렸죠? 2001년이죠. 2001년 9월 2일입니까? 9월 10일이죠. 몰라. <laughs> 태어났니? 자, 2002년도 월드컵이었죠. 월드컵 전 한 해 전에 그 2001년도에 그 9월 10일이죠. 9월 10일 날 빌딩을 얘네들이 테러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재작년인가 다시 이렇게 비행기가 가다가 도시를 받아버릴 뻔했어요. 뉴욕이었나 이게? 뉴욕이었나? 그랬는데 기장이 바다로 뛰어든 거였거든요. 바다에서 착륙을 했습니다. 근데 192명인가 탔나? 전원 살았습니다. 아, 영웅 된 거죠. 한순간에. 한순간. 사람이 이렇게 평범했다 영웅 되는 게 한순간이야. 죽었으면 나쁜 놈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살았습니다. 대단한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 안에 탔던 비행기 안에 탔던 사람들이 다시 비행기를 탈까요? 엄청 그러겠죠. 하여튼 이번에 우리 아시아나 사건도 있었어요. 활주로. 자, 봅시다. Cannot be true. 사실일 리 없다. 이 말이 있죠. 뭡니까? 가능성이죠. 할 필요 없습니다. 가능에다 동그라미 맞추고요. can은 뭘로 나타낼 수 있다? Be able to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네.
오른쪽에 있습니다. 165페이지. 자, 왜 be able to가 생겼다? 조동사, 조동사를 쓴다, 못 쓴다? 못 쓴다. 그래서 be able to가 생긴 거죠.
네.
그 밑에 있으니까 허가가 있어요. 자, 다 놔두고 와서, 자, 넘어가서 추측이 있죠?
네.
자, cannot be, 그죠? 여기다가 별표. 166페이지에다가. can에다가 동사의 원형이 붙으면 뭐라고? 뭐뭐 했을 리 없다. 현재 사실의 추측이라는 거죠.
네.
근데 cannot have done 하면 뭡니까? 과거 사실의 추측. 암기하시라는 거야.
됐지?
네.
그러면서 그 밑에 우리의 시험이 나왔다. 자, 여기서 하나하나 나와. can에 하나 시험이 나오고 may의 시험이 나오고 그래요. 알겠지?
네.
자, 관용적인 표현으로 우리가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칠판. 뭐뭐 할 수밖에 없다 할 때는 cannot help ing 아니면 cannot but 동사의 원형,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이렇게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해됐습니까? 암기하세요. 따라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의 원형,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 Have no choice but to부정사.
자, 어떻게 시험에 나오냐면 cannot help 다음에 여기다가 ing가 아니고 to 부정사로 나와버리거나 cannot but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다 뭐가 나와버린다? 다른 게 나와버리면 to 부정사나 동명사가 나오거나. 알겠죠? have no choice but 다음에 to 부정사 있죠? to 부정사가 아니라 to 다음에 여기 명사가 나와버리면 안 되겠죠? 항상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는 세 가지로 표현한다. 자, help ing. 자, 뭐다? choose but to 부정사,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로 나타낼 수 있다. 알겠지? 설명을 해드립니다. 이유에 대한 설명을 제대로 해야 돼. 알겠죠?
네.
자, 예문. Cannot help ing부터 설명할게. 자, 여기 봐. 칠판. 책에는 없어요. 자, 이게 주어고 help가 동사지.
네.
근데 그 밑에 보니까 help 옆에다 선생님이 써놓은 게 뭐 있었어? avoid 있었죠?
네.
Help가 이때는 피하다야. 피할 수밖에 없었다 이거지. 그러면 이게 지금 avoid의 뜻이란 말이야. 알겠어요? help가 무슨 뜻이라고? avoid. avoid는요, 항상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해요. 그래서 여기가 ing가 생기는 거야. 됐니? 자, 그 다음에 cannot but 다음에 자, emphasize가 나왔죠?
네.
이럴 때는 이게 봐. 이게 주어고요. 나는 어떻게 도울 수 없었다죠. 그거의 중요성이 있었지만 help할 수 없었다 이 말이겠지. 도와줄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강조할 수밖에 없었다 이 말이겠지. 이럴 때는 이게 품사가 접속사야. 뭐라고요? 접속사. 그러면 이렇게 한 거야. 나는 도와줄 수도 없었고요. 나는 어떻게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할 수도 없었다는 거지. 강조할 수 없었던 게 아니라 도와줄 수도 없었다 이 말이겠지. 뭐 할 수밖에 없었다는 말이야. 이해되니? 그 다음에 choose but 다음에 emphasize its importance가 나왔죠. 여기도 앞에 문장에다 선생님이 뭘 써놨어요? Cannot help choose. Help나 choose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죠.
네.
그지? 근데 잘 봐. Choose. But이 나왔죠? 됐니? 그럼 이제 이 but이 뭐라고요? 접속사라고요. 됐니? 그러면 이것은 I cannot choose but 자, 어떻게? Emphasize, I emphasize겠지. 그래 안 그래?
자, 그럼 이건 접속사라는 거야. 이럴 때는 help를 생략해도 된다고요. 그래서 따라해. cannot but emphasize. 자, I cannot choose but. 자, 이게 choose를 빼고요. I cannot but emphasize 이렇게 된다고요. 알겠어요? 그럴 때 해석해 봅시다. 해석해 봅시다. 나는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할 수 있었지만 도와줄 수는 없었다 이거지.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할 수.
도수 아, 도수.
잠깐만요. 나는 선택할 수 없어. 나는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해야 돼만 됐다 이거지. 그러니까 강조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나는 어떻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뭐했다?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 말이지. 알겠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끊어버려. 나는 도와줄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그렇지만 나는 뭐했다? 강조했다 이거지. 나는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뭐 했다고? 강조했다는 거야. 여기 주어가 뭐가 빠졌어요? I가 빠진 거야. 됐지? 이해돼? 그래서 자, 이 여기 emphasize 이 but이 왜 cannot but 다음에 동사의 원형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 but이 품사가 뭐라고요? 접속사니까 뭐가 빠져 있다고 지금? 주어가 빠져 있다고. 그러면 해석을 잘 해봐봐. 도와줄 수는 없었지만 나는 어떻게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이거지. 그러니까 뭐 했다는 거야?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지. 나는 어떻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할 수 없었지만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됐어요? 이 문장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것의 중요성의 강조를 피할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이건 무슨 뜻이니까? avoid니까. 됐지? 나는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자, 그것의 중요성을 여기는 <laughs> I have no choice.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지. I have no choice. 선택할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단 강조만 했다 이거지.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게 강조할 수밖에 없었다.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강조, 그것의 중요성을 강조만 했다 이거지. 그러니까 무슨 뜻이다? 강조할 수밖에 없었다는 말이겠지. 됐지? 이럴 때 시험 문장이 하나 나와. 뭐냐면 여기 품사가 뭐니?
전치사.
전치사야. 뭐라고요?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뒤에 동사가 나왔어. 뭐가 나왔어요?
동사.
동사가 나오면 to부정사가 붙여야 돼요? ing를 붙여야 돼요? ing 붙여야 되죠. to나 ing를 붙이는데 전치사, 전치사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라겠죠. 그래 안 그래? 근데 자, have no choice but, have no alternative but 이 전치사 다음에는 to 부정사를 쓸 수 있다. 이게 예외예요.
알겠어요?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동명사로 바꿔야 되는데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는 가능하다. 알겠죠? 자, 이해하고 하세요. 다시. 자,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 can에서 관용적인 표현은 cannot help ing, avoid의 뜻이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cannot help. 자, cannot help but 다음에 동사의 원형. Cannot have. 자, cannot choice but 동사의 원형. help하고 choice는 여기서 choose는 빼도 된다 이거지. 빼도 되고 써도 된다고. 됐어요? 이럴 때는 접속사다. have no choice but 할 때는 전치사지만 to부정사가 오더라. 이해됐니? 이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돼요.
돼요? 이해돼요? 이해가 가야지만, 이해가 돼야지만 새해가 오죠?
아야,
<laughs> 우리가 이해가 돼야지 새해가 오잖아. 이해가 안 되면 나이를 먹어, 안 먹어? 안 먹죠? 그러니까 이해를 지금 못하는 학생들은 뭐야? 아, 피터팬이 되고 싶은 거야. 계속. 다시, 자, 처음에 암기를 못하는, 이해를 못하는 사람은 그냥 암기하세요. 알겠죠? 이해해 주려고 노력하는 거야, 내가. 자, 그 다음에 may 갑시다. Cannot to가 하나 있다. 하나 더. 아무리 뭐뭐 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런 뜻이야. 뭐라고요? 아무리 뭐 cannot to. 자, 해석해보자. 왜 이게 아무리 뭐뭐 해도 cannot to가 있으면 차에 대해서 아무리 조심해도 지나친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우리가 관용적으로 알고 있으면 너무 편하죠. 그치? 근데 이제 이해가 안 되잖아. 왜 이걸 이렇게 씁니까? 알겠어요? 여기서 이게 주어입니다. 이게 동사예요. 이건 부사예요. 그래서 careful이라는 형용사가 나온 거예요. 알겠어요? 그럼 이건 뭡니까? 우리가 여기까지 끊어놓고 봅시다. 자, 차에 대해서 너무 주의하는 거지. 앞에 뒤에 거 보니까, 그죠? 너무 지나쳐도 그 한계를 되는 것이 한계를 넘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아무리 주의해도 한계를 넘을 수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지나치지 않다는 뜻이죠. 이해됐니? Cannot to. 자, 보세요. 따라해. Cannot to, cannot over, cannot enough, cannot excess, to excess, cannot in excess.
하나, 둘, 하나, 하나,
자, overestimate.
벌스.
잘 이해하셔야 돼요. 알겠지? 이게 다 같은 뜻이야. 이게 관용적으로 나왔던 표현입니다. 영작으로. Can, 아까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의 원형, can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알겠죠? 그 다음에 cannot to 마찬가지입니다. 자, 아까 얘기했죠? 그것의 중요성이 너무 많다지. 그래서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거죠. 자, over야. 강조해도 어떻게 지나치지 않다는 거죠. 뭐야? 그것의 중요성이 too over에서 cannot over입니다.
됐어요? Emphasize. 그것의 중요성을 enough. 충분히 그것이 중요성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거죠. Cannot too, cannot over. 알겠죠? 자, cannot enough. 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importance. 자, 중요성을 많이 too excess하게, 과도하게, 뭐라고요? 과도하게. 이것도 과도하게 excess죠? 그래서 여기까지 잘라진 거야. 자, over가 나왔어요. 뭐가 나왔어요? Over. Over는요.
너무
자, 원래 over가 부사면 동사 다음에 나와야 되거든. 그러면 I cannot estimate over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근데 over가 앞에 붙었지 않고 딱 붙어버렸죠. 이때는 복합어가 된 거예요. 뭐라고요? 복합어. cannot 나올 때는 over가 이렇게 동사하고 붙어서 나옵니다. 알겠어요? 뭐가 됐어요? 복합어가 돼 있어요. 그래서 자, estimate 과장해도 지나친 건 아니란 거예요. 그것의 중요성을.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 책에 뭐라고 적어놨어요? Cannot too, cannot enough, cannot over. 다음에 바로 동사 나왔죠?
네.
근데 선생님이 더 적어놨죠? 뭘 적어놨어요? Cannot too excess, cannot in excess.
네.
됐어요? 같이 한번 외칠까요? Cannot too, cannot enough, cannot over, cannot too excess.
하나, 둘, 하나 over, 하나, 둘, 셋.
알겠어요? 자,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can에서 알겠죠? 제일 중요한 것은 cannot be, 뭐뭐 일리 없다. cannot have pp 했어, 써야 했는데. 그죠? 자, 그런 일을 했었을 리가 있다, 없다? 뭐 했었을 리 없다. 알겠죠? 그러면서 관용 표현까지. 자, may 갑니다. 조동사는 좀 암기해야 돼. May는 뭐뭐일 거다지.
네.
그죠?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May는 뭐뭐일 것이다인데 167페이지에 2번만 보시면 돼요. 됐어? 그는 어떻게 maybe 그러니까 may succeed 성공할 것이다. 2번에 추측이죠. 추측했다만 별표 칠하겠어요. 추측에만. 기본 조동사야. 자, must be late. 늦을 겁니다. 됐지?
네.
근데 여기서 그 밑에 3번에 있어요. 자, if I had been there. 자, been there then 내가 만약에 그때 거기에 있었더라면 I might have said so. I might have said so. 그렇게 말했었을지도 모른다 이 말이죠.
네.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했었을지도 모른다 이 말이죠. 자, may have pp는 과거 사실의 추측이라겠지?
네.
Can이나 may나 must에 동사의 원형이 붙으면 현재 사실의 추측. have pp가 붙으면 뭐라고? 과거 사실의 추측. 자, 자, may의 관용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한 장 넘기니까. 자, may well. 됐어요?
네.
May well. 자, may well은 무슨 뜻이야? 당연하다지. 자, may as well은
좋겠다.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 됐죠?
네.
May as well as는
뭐뭐보다.
차라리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이 말이겠죠? 자, 이거 숙어적으로 표현 암기하세요.
네.
자, 매월. 자, 우리 아들 저 옛날에 그 어렸을 때 청학동 보내놓고 보니까요. 매일 울어. 군대 보내놓고 보면 엄마들이 매일 울죠. 매월.
네.
매월 우는 것은 어떻게 당연해, 안 당연해? 당연하지. 자식이 갔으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매일 울어, 매일. 알겠어요? 매일은 건 당연한 거지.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매월 휴가를 한 번씩 보내주면 좋겠죠? 그래서 매월이 알겠니?
네. 네.
자, as가 있으면 이건 than의 뜻이야, than. 뭐뭐보다 더, 이 말이야. 뭐뭐보다 더 차라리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다시 합니다. 군대 가니까 엄마가 매일 울죠?
네.
매일 울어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휴가를 매월 보내는 게 좋겠죠? 한 달에 한 번씩 보내는 게 좋겠죠?
네.
자, 이거 어떻게 as가 있으니까 than의 뜻이라겠지? 뭐뭐보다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해석의 스킬입니다. 자, 그래서 보자. 자, 우리가 보니까 may as well 나왔죠?
네.
May as well은 뭐라겠어? 뭐뭐 하는 편이 좋겠다. 그랬지?
네.
자, 그래서 you may well stay at home. 집에 머무른 편이 낫겠다. 됐어요?
네.
You may well stay at home. 자, 근데 비교급 you may as well stay at home as go out. 자, 밖으로 나가는 것보다 집에 있는 편이 낫겠다 이거죠?
네.
그래서 차라리 뭐뭐 하는 편이 낫다. 자, 그러면 may as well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오지. 같은 표현이 뭐냐면 had better나 자, would rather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와요. 뭐가 나와? Had better, 자, would better 동사의 원형. 우리 책이 없을 거야. 그죠? 그래서 you had better stay at home. 자, 근데 단 had better가 나오면 may as well이 나왔으면 as가 나왔죠.
네.
Had better가 나오면 뭐가 나와?
Then.
Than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근데 would는 뭐야? Would rather죠. Had better than, would rather than. 자, 차이를 암기하고 있으시라고. May as well as. 자, had better than, would rather than. 또 would rather than 하지 말고. <laughs> 알겠죠? 아, would better than 하지 말고 would rather than. 됩니까? 자, must.
또 must도 무슨 뜻이 있다? 추측의 뜻이 있다. 한번 추측 찾아봐. 몇 번이야?
5번.
5번. 자, 그래서 you must be true. What he said, 그가 말했던 것은 what he said must be true. 사실일 리 없다. 사실임에 틀림없다. 뭐뭐임에 틀림없다죠? 자, must have pp가 되면 뭐야?
음,
한 장 넘겨봐. 자, he must have stayed. 자, stayed up all night. 자, 밤을 샜었음에 틀림없다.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죠? 현재야, 과거야?
현재.
까불래? 야, can하고 may하고 must는 동사의 원형이 붙으면 현재 사실의 추측.
아, 맞다.
can이나 may하고 must에다가 have pp가 붙으면 무슨 사실의 추측? 과거, 과거 사실의 추측.
현재.
<laughs> 뭐라고요? 과거 사실의 추측.
네. have PP인데요, 이거?
네, have pp. 기본 조동사에다가 have pp가 붙으면 과거 사실의 추측이라 했죠?
네.
그는 지난밤을 꼴딱 새웠을 거다. 그죠? 과거에 그랬을 거라죠? 자, she must lost her way. 길을 잃었음에 틀림없다지요. 언제? 과거에. 자, 중학교 때 시험 문장에 많이 나왔던 거 하나 정리하고 갈게요. must가 있어요. 뭐가 있다? 자, must하고, 자, 주목. must는 have, 자, have to하고 같죠?
네.
그러면 have to에다가 부정이 붙거나 must에다가 부정이 붙어도 뜻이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 되지. 근데 뜻이 다르니까 시험이야. have to에다가 not이 붙으면 need not이야. 뭐뭐 할 필요가 없다야. 근데 must에다 not이 붙으면 절대로 뭐뭐 해서는 안 된다야. 난 중학교 때 이렇게 했어요. 따라해. 머저리.
맞아요.
뭐라고요? 머저리. 절대 뭐뭐 해서는 안 된다. 해석의 스킬입니다. 지금 우리는 can하고요, may하고요, must에서 배운 겁니다. 그죠? 자, 여기다가 현재 동사가 되면 cannot be, 뭐뭐 일리 없다죠? 자, cannot have pp가 붙으면 무슨 뜻이라고?
과거사실.
이었을 리 없다요. 알겠죠? 이었을 리 없다. may have pp, 뭐뭐 일 것이다.
임매.
그죠? 이었음에 틀림없다. have pp는. 자, must be는 뭐야?
뭐뭐 임에.
자, 뭐뭐 임에 틀림없다지. 자, 과거 have pp가 뭐야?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다야. 알겠죠? 이게 기본 조동사라겠어요. 그지? 근데 여기 should have pp가 붙었다. 그러면 뭐야? 뭐뭐 했어야 했는데 못했다 라는 문장이고요. 자, ought to have pp도 뭐뭐 했어야 했는데 못했다 라는 후회고요. Need not have pp, 뭐뭐 할 필요가 없었는데 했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조동사의 관용적인 표현을 암기하라고 내가 자, have pp가 붙었을 때 해석 연습을 강의했어요.
네.
이해됩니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can에 대해서 이제 뭘 배웠어요?
Can에서 시험이 그럼 뭐가 나왔냐? 보니까 can에 대해서는 뭐가 나왔다? Cannot but 동사의 원형. 그죠? 그 다음에 빨리 보세요. Cannot but 동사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그 다음에 cannot help ing. 됐어요? 자, 그 다음 may에서 뭐 배웠어요? 자, 여기서 또 can에서 또 뭐뭐 할 수밖에 없어도 뭐뭐 해도 지나친 건 아니다. 그러면 cannot to, cannot excess, cannot over. 변이? 자, may에서 배운 것은요? 매월, 매일. 자, 매일 하는 것은, 자, 우는 것은 당연하다죠.
네.
자, 매월 휴가를 나오면 좋겠다. 그죠? 자, may as well as가 있으면 차라리 뭐뭐 하는 게 낫겠다 그랬죠? 그러면서 had better 동사의 원형, would rather 다음에 동사 than. 알겠죠? 자, 그 다음에 must를 배웠죠? Must에서 부정은 뭐다? Don't have to가 있고요. Must not이 있는데 뜻에 주의하자 라고까지 강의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자, 다시 한번 빨리 정리하세요.